포켓몬스터에서 가장 변수가 많은 기술은 일격기입니다. 유리하던 상황이 일격기로 인해 한순간 불리해져 경기가 역전될 수 있지만 명중률이 30%라서 밸런스가 어느 정도 되어 있죠. 하지만 일격기 또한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로곤은 다음 턴 기술을 무조건 맞출 수 있게 하는 기술입니다. 로곤을 사용한 뒤 일격기를 사용하면 로곤을 배우고 있는 포켓몬은 전부 일격기를 배우지 못합니다. 때문에 이 전략은 버려져야. 으잉? 오. 이 녀석은 루브도입니다. 얘는 기술을 베껴서 사용할 수 있어 이론상 모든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라면 저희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기술을 전부 세팅했으며 경기를 하면서 차근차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선출은 한카리아스로 선출로는 주로 스텔스록이라는 장판 기술을 사용하니 버섯포자를 사용해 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로곤을 사용한 뒤 일격기를 사용하며 깔끔하게 처리하였습니다. 다음은 망나뇽이네요. 망나뇽은 노말 테라스타를 한 뒤 신속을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아비띠로 망나뇽의 공격을 버티고 또 재웠습니다. 그리고 또 로곤을 사용하는데 게임을 나간 상대방입니다. 다음 경기는 대짱이가 나왔습니다. 이 녀석 또한 스텔스록을 사용하니 또 재워주고 또 로곤을 사용하는데 눈치 빠른 상대가 교체를 하여 로곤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야머카오도 저보다 느리기 때문에 또 재워줍니다. 여기서는 로곤이 아닌 자가지기를 사용해 회피율을 올리겠습니다. 회피율이 높아져 도발이 빗나갔습니다. 여기서는 상대가 교체를 한 뒤 하품을 사용하였습니다. 하품은 다음 턴에 잠듦 상태가 되기 때문에 교체를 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루브도가 올린 회피율을 믿고 교체하지 않고 일격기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온 한카리아스. 한카리아스가 칼춤을 사용하고 저는 그대로 잠들며 다음 턴에는 스케일샷을 사용했습니다. 이거 맞았으면 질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마침 루브도가 일어나고 한카리아스를 재웠습니다. 또 로곤! 일격기로 한카리아스를 잡고 서렌을 쳤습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상대는 33드레로 맞고 또 재웁니다. 또 자가지기를 사용하다가 루브도의 약점 타부자고가 나왔습니다. 타부자고는 특성 황금몸으로 어떠한 변화기가 통하지 않아 이 두 기술이 막혔습니다. 빨리 일격기로 잡아야 하는데 트릭으로 구의 스카프를 얻고 타부자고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둘이 티키타카 하다가 끝내 33드레가 유턴을 맞추고 엠페르트가 나왔습니다. 주인공이 죽었으니 미끄래곤이 나와 나머지 둘을 다 쓰러뜨리고 이겼습니다. 와, 결국 배틀이 모두 끝났습니다. 루브도는 과연 좋았을까요? 저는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아니요. 로곤을 사용하면 상대는 포켓몬을 교체하였고 약점 또한 지금 환경에서는 너무 많습니다. 얘 쓸 바에 그냥 든든한 망나뇽 쓰세요.